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정현입니다. 나음보다 다름이라는 마케팅 책을 보면서 유튜브 세상의 인테리어 업으로 혜성처럼 나타난 인테리어 쇼라는 업체가 계속 머리에서 떠나지 않았어요. 책 내용을 보면서 이 인테리어 쇼가 나아가는 방향성 그리고 성장하는 과정이 마케팅적으로 어떻게 먹혀 들어가고 있는지 보이니까 살짝 배도 아프긴 했는데, 오늘은 인테리어쇼가 성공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책 내용과 비추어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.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하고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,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 라는 마음이 좀 드시지 않을까 싶어요. 책에 보면 동화 어린 왕자 이야기를 가지고 마케팅적인 측면에서 다루는 내용이 나와요. 제가 잠깐 읽어드려 볼게요. 너는 수많은 다른 소년들에 지나지 않아. 그래서 난 너를 꼭 필요로 하지 않지. 하지만 네가 나를 길들인다면 너는 나에게 이 세상에 오직 하나밖에 없는 존재가 될 거야 라고 말하는 대목이 나온다. 마찬가지로 사람들을 길들일 수 있다면, 즉 우리 브랜드를 사용하는 것이 새로운 습관이 되고 결과적으로 사람들의 생각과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게 되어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는다면 그 진입장벽이야말로 더없이 높은 경쟁력이 될 것이다. 저도 고객을 만나서 상담을 하다 보면 우리 회사만의 스타일에 열광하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. 이분들한테는 다른 회사가 무슨 작업을 어떻게 하는지가 중요하지 않아요. 그냥 상담하는 과정 중에서 꼭 우리 일을 좀 맡아주면 좋겠다라고 하시거든요. 어린 왕자 내용으로 마케팅 설명을 하면서 제가 인테리어 쇼가 떠올랐던 건, 어느 날 혜성처럼 나타나서 이것이 인테리어다 라고 외쳤을 때 고객들은 이 외침에 열광을 하게 됐죠. 무몰딩, 히든도어가 뭔지도 몰랐던 고객들이 인테리어쇼 스타일에 녹아들어가기 시작했어요. 어린 왕자에서 표현한 것처럼 이야기를 하자면 인테리어 쇼는 고객을 인테리어 쇼 스타일로 길들였던 거예요. 이렇게 높은 진입장벽을 만들었기 때문에 당분간 이 분야에서 인테리어 쇼를 넘어서는 업체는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. 인테리어 쇼 스타일에 길들여진 고객들을 대상으로 이런 스타일을 따라하는 회사들이 생겨났고, 또 인테리어 쇼 자체에서 교육도 하지만 인테리어 쇼는 유일무이하게 인테리어 쇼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책 속에서 인테리어 쇼가 떠올랐던 또 한 가지는 리비의 법칙을 설명하는 부분이었어요. 리비의 법칙이라는 건 식물의 생산량을 결정할 때 이산화탄소나 풍부한 다른 영양소에 의해서가 아니라 극소로 작게 필요한 양분에 의해서 결정된다라고 하는 법칙이라고 해요. 물통에 물을 가득 채우려 할 때도 어느 한 부분이라도 망가져 있으면 채울 수가 없는 것하고 같은 이치라고 볼 수 있어요. 인테리어 쇼가 공부를 했든 본능적이었든 이런 작은 차이점으로 타 회사와 차별화를 했던 게 아닌가 싶어요.
선과 선, 면과 면이 만나는 부분에 대한 처리, 벽에 페인트질을 할 때 얼마나 정교한 밑작업이 들어가야 깔끔하게 면이 떨어지는지에 대한 이야기 등 좀 과하리만큼 디테일에 집중하는 걸 보여줘요. 저는 이런 게 인테리어쇼가 타 회사와 차별성을 가져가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, 소비자들이 인식하기에 공사의 전반적인 부분을 제외하고 가시적으로 보이는 맨 마지막 마감 부분에서 아, 이 회사는 인테리어 잘한다 못한다가 판가름 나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, 책에서는 다른 모든 요소가 일정 수준에 이르렀어도 마지막 작은 한 부분이 소홀하다면 소비자들은 그걸 품질로 느낀다고 해요. 이 점을 인테리어쇼는 정말 기가 막히게 잡아낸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, 인테리어쇼가 하는 교육도 이런 부분에 중점을 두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오래전 일이긴 한데 공사 제대로 잘 해놓고 마지막 페인트 공정에서 실수를 해서 그동안 고생했던 게 한순간에 날아가고 우리 회사는 인테리어 못하는 회사로 전락했던 적이 있어요. 물론 그 고객께는 전체 페인트 공사를 다시 해드려서 만회를 하긴 했지만 그 뒤에 남은 건 엄청난 비용적인 부담이었죠. 똑같은 작업자라고 해도 실력에서 분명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. 좋은 정말 실력 있는 작업자를 찾기 위해서 저희 회사도 시행착오를 많이 해왔고, 그런 이후부터는 비용을 좀 더 주는 한이 있어도 어, 제대로 실력 있는 작업자들과 함께 작업을 해요. 이게 처음 보면 언뜻 손해 같긴 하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는 계속 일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근본 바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읽었던 책 제목이 나음보다 다름인데 책장 정리를 하다 보니까 한 권이 더 있더라고요. 언제 읽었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이 책을 다시 산 걸 보니까 제목에 나름 임팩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책 전체가 아니라 이 제목, 작은 제목 하나만 가지고도 저를 다시 선택하게 만들었으니 이런 디테일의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. 좋은 내용이 많아서 하나로 정리하기는 좀 그렇지만 큰 줄거리로 이야기를 하자면, 작게 파고들어서 다른 이와 내가 어떻게 다른지 고객에게 어필하는 게 회사가 성장할 수도 있고 사라져 갈 수도 있다라는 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결론을 내리자면 저 역시 인테리어쇼라는 업체가 유튜브 상에 처음 등장했을 때 어, 쇼킹했어요. 그래서 잠깐 동화돼서 회사의 색깔을 잃어버릴 뻔했어요. 그러다가 새로운 고객을 만났을 때, 우리를 좋아해주는 그 이런 새로운 고객을 만났을 때, 아, 우리만의 색깔로 가는 게 더 강점이 있겠다. 이미 인테리어쇼는 그 자리에서 독보적이니까 그동안 우리가 잘 해왔던 우리만의 색깔을 가지고 가는 게 훨씬 더 강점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.
지금도 마감에 신경을 많이 쓰고 세세한 부분까지 잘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앞으로는 더 신경 쓰고 더 잘해야겠다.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잘하는 부분을 고객에게 어떻게 인식시켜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을 좀 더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인테리어쇼가 귀감이 돼서 여러분들만의 색깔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렇게 될 때 인테리어 시장에서 확실한 팬덤을 형성해서 더 굳건한 자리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